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건 바로 치킨인데요.
네.
네, 이게 어디 거죠?
요게 수원에서 3대 통닭으로 유명한 용성 통닭에서 준비했습니다.
용성.
네. 또 수원하면 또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수원하면 일단 김건수 제외하고 일단은 치킨이랑 갈비.
김건수 제외하고. 딱 그래서 갈비 맛이랑 후라이드 맛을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참고로 요거는 이제 한 마리입니다. 네.
아, 맞네요.
한 마리 양이에요, 이게.
네.
자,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구성품 살짝 보여드리면 이 안에 닭똥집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아까 어디 있지?
오. 네. 아까 그 닭뼈, 뼈가 뭐라고 하죠? 그거?
닭발.
닭발 있었는데 여기 중간에 이제 그리고 여기 이제 닭발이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자, 그럼 먹어봅시다. 갈비 맛. 여기 갈비 맛이에요.
갈비 맛. 네, 갈비 맛을 먼저 먹어볼게요.
저는 그 후라이드가 기본이 어떤 맛인지 참고로 보면은 닭다리잖아요.
네, 네.
양은 많은데 닭다리 크기는 다른 데에 비해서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죠?
맞아.
자, 갈비맛 어땠어요?
제가 갈비를 생각하면서 약간 먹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갈비 맛은 아니에요. 약간 간장에 양념을 약간 섞은 느낌? 양념치킨에다가 간장 소스 약간 섞은 느낌이에요.
내가 한번 먹어볼게.
좀.
후라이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약간 포장해 와서 그런지 바삭함은 좀 떨어지는데 실제로 먹으면 엄청 바삭한 치킨으로 유명해요.
아, 진짜? 맛있고.
근데 요거는 단맛이 좀 강하네. 일반 양념치킨보다 조금 더 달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치? 닭똥집은 소금에다가 먹으면 담백해.
닭발이 거의 닭다리만 한데 먹어볼까?
근데 뼈도 먹어?
또 오물오물 해가지고 이제 뱉는 거죠. 닭발 안 먹죠?
잘 안 먹어.
제가 한 오후 4시쯤에 사러 갔는데도 사람이 엄청 많았어요.
진짜로?
근데 맛은 노멀하네.
평범한데? 막 그렇게 크게 막 와 맛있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 근데 생각보다 이렇게 막 큼직큼직하지는 않네요. 크기 보면은 큼직큼직하지는 않아요.
이게 양이 많아 보이는 이유가 있네.
네.
잘게 잘게 잘라가지고.
그런
자, 듬뿍 찍어서.
거. 좀 살짝 매콤한데?
자, 이번에는 겨자 소스를 한번.
너무 맛있어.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약간 느끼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 많이 물릴 때, 많이 먹었을 때 약간 물리잖아. 그럴 때 겨자 소스랑 먹으면 특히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닭똥집은 계속 씹다 보면 좀 씁쓸한 맛이 나요. 저는 이 목도 참 좋아한다.
목? 목이 목에 진짜 좋다는데.
그거 다 미진이에요.
그래요? 이게 어디 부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부위가 좀 맛있어요. 약간 안이 부들부들해가지고.
닭가슴살 같은데?
응?
아니구나.
음. 음. 네.
부드러운 거 좋아하구나.
좀 더 잘게 잘게 썰어서 좀 더 많아 보이는 약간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튀김옷이 많이 있어서 더 많아 보이는 것도 있어요. 아주 머리를 잘 썼네. 상술 아닙니까 이거?
사람들이 뭐 다시 시켜 먹을 거면은 약간 생각을 하잖아. 아, 이거 다시 생각나서 시켜 먹게 되잖아. 근데 막 생각이 날 것 같진 않아. 아쉬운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What?
이게 잘게 잘게 썰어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얇은 뼈들이 좀 많아. 약간 씹다 보면은 뼈가 조그만 게 느껴져서 자주 빼내야 돼. 그게 살짝 단점.
무슨 생선 가시 발라내듯이.
맞아요. 이거 봐. 미니 뼈.
응?
이거 미니.
그거 BBQ나 그런 데서도 그거 팔잖아, 요만하게. 많이 팔잖아. 형 이거 먹어봐 이거.
No.
아, 먹어봐요 좀.
나한테 뭐가 욕하는 것 같은데 이거?
입에 다 넣은 다음에 그러면은 아까 뼈를 발라내면 돼요.
어?
입 안에서. 괜찮죠?
그냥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담백하네.
그런 맛에 먹는 거야.
겨자. 근데 느끼할 때 겨자랑 먹으면 좋은 것 같아.
지금 느끼해?
살짝. 어우, 소금도 맛있어.
나에게 먹는 법 알아요?
아니? 어떻게 먹어?
윗대가리 따고.
응. 빼줘?
이렇게.
오.
이렇게. 그냥 먹으면 돼.
그래도 뼈 있잖아?
아, 저는 요 겨자 소스가 참 맛있네.
나 맛있어.
이 겨자. 이건 껍질 같은데? 그럼 소리가 잘 들어가요.
큰일 났다.
왜?
안에 교정기 빠졌다.
진짜? 지금 봤죠? 실시간으로 건수가 먹다가 교정기가 빠졌어요. 짠.
자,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수원의 3대 통닭이 용성통닭을 한번 먹어봤는데 어땠어요?
생각보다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생각보다 무난한 맛이었어요.
왕갈비 통닭.
네, 왕갈비 통닭이었는데 이것도 특히나 저는 개인적으로 갈비 맛보다는 양념 소스보다 조금 덜 매운 약간 간장 맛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갈비가 딱히 생각은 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양은 조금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냥 기본 한 마리보다는 한 1.3배? 닭똥집이랑 이제 닭발이 몇 개씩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 치킨이 질릴 때 다른 거를 같이 먹으면은 좀 더 식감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 왕갈비 통닭 같은 경우는 진짜 뭐 이렇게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우리가 먹는 <clears throat> 양념치킨의 단맛이 강하다.
이게 제일 비슷한 소스가 뭐지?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데리야끼 소스 정도?
오, 그거랑 비슷하다.
후라이드 같은 경우는 진짜 그 이마트나 그 백화점에서 그 시식코너에서 파는 그런 치킨이랑 비슷해요, 맛이. 그렇게 비슷한데 엄청 고소하긴 해요. 튀김옷이 많이 들어가서. 근데 남자 둘이 먹기에는 한 마리 딱 적당히 먹는 양인데 뭐 다른 치킨 한 마리랑 보기에는 이게 더 많아 보이는데 막상 먹으면은 비슷해요. 하지만 치킨은 항상 맛있다.
네. 일단은 워낙 수원의 치킨 거리가 유명하니까 전 개인적으로 한 번쯤은 가서 직접 맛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수원 오실 기회가 생긴다면. 네. 그쵸?
무슨 홍보대사예요? 자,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이랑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